지금은 숙소 가는 길. 저희는 Alpamayo라는 숙소를 가고, 아, 니, 네? 아, 아귀, 아이, 아이.
Ahí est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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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is that.
Allí está. Ahí está.
아,
Allí está.
여기는 이제 와라즈. 저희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이고 지금 투어를 하고 갑니다. 지, 지금은 와라즈 파론 투어를 하러 가는 길. 여기는 가는 길 버스 아니고요. 사람이 참 많네요. 여기는 와라즈 도착했다. <laughs> 근데 여기 어디야? 아무것도 모르겠어. 뭐 그냥 쉬, 쉬라고 멈춘 거지? 저희는 물 일 리터 하나에 삼 솔에 샀고, 그 다음에 바나나 일 킬로그램에 삼 솔에 샀습니다. 맛집이죠. 그리고 <laughs> 이제 사장님이 일 솔 깎아줬어요. 그래. 현지 마트에는 많은 과자들을 팝니다. 모자도 팔고요.
맛있게 먹는 정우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페루 와라즈 아르마스 광장. 여기 페루는 어디든지 가면 다 아르마스 광장이 있다고 해요. 네. 이제 저희는 파론호수 투어 가기 전에 왔는데 여기 사람들 많고 번화가네요. 여기서 간식도 사고 먹을 것도 샀습니다. 앞에는 바버샵. 머리 자르는데 머리서 머리 자르면 망할 것 같네요.
이렇게 돼요.
하, 힘들다. 아, 아 그러게.
저기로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미라도르는 입구. 저희는 지금 미라플로레스 입구에 왔습니다. 지금 등산을 시작할 거고요. 삼십 분 뒤에 봅시다. 어, 헉, 어. 와, 뷰 맛집이다 여기.
열심히 올라오고 있는 정우 씨의 모습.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기는 현대기아차 비싸요?
여기는 파, 파론, 파론호수인데 높이는 사천삼백 미터. 와.
아, 아예 차를 끌고 오셨구나.
저희는 지금 파론호수에서 보트를 타러 왔습니다. 평균적인 가격은 십 솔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흥정을 해서 오 솔에 타보겠습니다. Hola hola.
여기도 괜찮다.
어이구. 저희는 배를 타러 왔습니다. 아, 흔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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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굿바이. 굿바이. 저희는 지금 호수 왔습니다. 오, 왼쪽, 오른쪽, 왼쪽. <laughs> 모양만, 모양만. 지금 보트 투어 하고 있고요. 네, 보트 타고 있습니다. 지금은 육구호수 가는 길. 어, 어. 여, 여기는 중간에 내린 레스토랑. 식사하는 곳. 여기로 가면 식사예요. 저희가 지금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휴식 시간. 그러니까 엄청 이쁘다. 우와, 진짜 이쁜데? 오케이. 와, 진짜 이쁘다. 아, 아, 앞에 깔, 깔깔이 형님들 보이는데요. 오늘 레게를 하셨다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주 좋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까?
너무 시원해가지고.
그레이트.
머리가 받았어.
나도 저도 할 거예요.
저 님도 할 거예요. 오케이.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저 처음에 저장한 지 얼마 안 된, 안 된 분이신가? 그 생각했었는데. 여기는 라, LAGUNA 육구호수. 지금 어디 중간쯤 올라왔는데 앞에 폭포가 보인다. 네. 진짜 어떤 느낌이지? 그, 그런 생각만 강했어요. 그냥 고산병이.
여기는 쿠스코 정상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육구호수.
쿠스코요?
네, 쿠스코입니다.
와라즈잖아. 와라지 와라지.
와라즈요.
고산병 심하게 걸리셨네.
시비 걸지 마세요. 화나니까. 아이고, 아이고.
네, 네, 네. 아, 사진 다 찍었어?
아, 이제 호수에서 촬영을 마치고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아니, 다시 한 두 시간 내려가야 해요. 망했어요. 너무 힘들다. 살 수 있겠죠, 저희는? To be continued. 비온디 와라즈 풍경. 진짜 이쁘네요. 이쁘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여유로운 낮 와라즈 공원이에요. 어디 공원인지 모르겠는데 숙소 앞이거든요. 평화로워서 그냥 쉬러 왔어요. 형들이랑 같이 뭐 레게머리 하는 거 구경할까 하다가 아 너무 좋아서 분위기가 아 여기 쉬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형들이 지금 레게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심정이 어떠신가요?
전 다 끝났습니다.
<laughs> 이제 거의 마무리만 하면 되고요. 이 형은 이제 시작합니다. V 툭툭이 타고 집 가는 길.
다이렉트로 안 해줬네.
지금은 이 솔.
난 다이렉트로 해가지고.
가격도 싸고 아저씨는 베스트 드라이버. 여기는 밤의 남미 거리. Hot place죠.